어, 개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투표수 백여섯 표 중 기호 일 번 김태호 후보자 서른네 표, 기호 이 번 권성동 후보자 칠십이 표로 권성동 후보가 과반수 이상을 득표했습니다. 따라서 원내대표 선출규정 제이십이 조 일 항에 의거 권성동 후보가 국민의힘 원내대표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사, 네. 사, 사, 사회 보세요, 사회. 네.
축하드립니다. 그럼 당선되신 권성동 신임 원내대표를 모시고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사진 한번.
오늘 함께 수고해 주신 김태호 후보자님, 또 그동안 중책을 맡아주셨고 선관위원장으로 수고해 주신 배준영 원내수석 부대표님도 앞으로 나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진 촬영부터 하고 인사 말씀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모두 앞을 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국민만 보고 맡은 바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하며 모두 함께 깊이 머리 숙여 인사하겠습니다. 모두 인사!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새로 선출되신 권성동 원내대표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어깨가 무겁습니다. 아, 의원님들께서 아, 그동안에 어, 저의 그런 어, 의정활동을 어, 높이 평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정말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원내대표 선거 시작 무렵처럼 그러한 행태를 반복해서 안 됩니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의 의견을 끝까지 듣는 그런 힘과 아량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민주 절차에 맞게 또 건전하게 비판을 해야 합니다. 저는 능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 당의 높은 해안과 그리고 능력과 비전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의 지혜를 빌리겠습니다. 이분들의 능력을 빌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엄중하고 엄혹한 시기이지만 우리가 하나가 돼서 국민들을 향해서 다가갈 때, 하나하나 다가갈 때 국민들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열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말씀에서 <clears throat> 밝힌 바와 같이 당의 어려운 시국을 하루빨리 정비하고 그리고 조만간 있을지도 모르는 대선에 대비하는 태세까지 마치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늘 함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따끔한 비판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